명조! 예! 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낄넷오라고 합니다. 오늘 드디어 우리 젠니 라군나를 여행하면서 거의 절반 이상을 저희와 함께한 젠니를 뽑아볼 시간입니다. 슛! 젠니야! 기다려! 오! 예! 젠니야 기다려. 꽃 싸들고 갈게 내가. 너가 좋아하는 검창폭고 어 열다섯 개 딱 사가지고 내가 갈게. 자, 그러면은 우리 젠니를 맨 처음 만난 은행 앞에서 뽑아볼까 합니다. 이제 우리 새로운 와이프 둘 꽃도 사줬고, 우리 오피스 와이프짱 직장 앞에 왔으니까 바로 뽑아볼까요? 뽑기 전에 사료도 한번 낭낭해 봤고요. 앙! 오시! 제가 오늘 뽑기를 하기 위해서 이것도, 오 뭐야, 오예, 공짜 이십 원석이다. 일 주년이라고 뭔가 많이 주네. 이건 또 뭐야? 이건 또 이십삼 일 후에 주는 거야? 에이, 줄 건 바로 주지 자식들. 째째하게 어? 삼 주 후에 주는 건 뭐냐? 어딨어? 어딨어? 여기 있다. 자, 저걸 한 번에 받기 위해서 안 받고 있었고요. 바로 받아볼까요? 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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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! 젠니! 드디어 나왔습니다. 이 장 일 막부터 같이 함께 했던 우리 젠니짱. 아, 이쁘다! 이번에 일 주년이라서 그런지 이 뭐야 어 가장 최근에 나온 칸타렐라와 가장 최근에 복각한 바수인을 제외한 나머지 캐릭터들 이런 식으로 다 복각을 한다고 하네요. 여기 안 나온 캐릭터들은 이제 후반기에 복각을 할 예정이고요. 어, 무기 이쁘다. 와, 아, 무기는 좀 뽑고 싶네. 무기가 너무 이쁜데? 아, 그리고 이번에 일 주년이 된 기념, 기념으로 무려 두 배가 다시 풀렸다는 사실! 어, 근데 어우, 머리 아파. 아, 제가 술을 마시고 와가지고 좀 머리가 좀 많이 아픕니다. 아, 약속이 있다 보니까 술 마시고 녹화를 하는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어... 현재 젠니 캐릭터 뽑기는 이제 팔십 개를 미리 제가 채워놨고요. 네, 나머지 제한은 반천장 때 픽돌이 뜨면은 캐릭터 뽑기에 쓸 예정이고요. 반천 때 젠니가 뜬다 하면은 무기 뽑기에 쓸 예정입니다. 아, 근데 이 게임 너무 불안해요 지금. 제가 이 게임 라군 나온 이후로 아이씨, 로코코를 제외한 나머지 캐릭터들을 제가 다 픽돌 떴거든요? 이번에도 픽돌 뜰 것 같아요. 이발. 아니 이번에 씨, 라군나로 온 이후로 싹 다 픽돌이 뜨니까 결국은 브랜드를 거르게 됐어. 아, 진짜 망게임이야. 하지만 젠니야, 난 네가 나올 거라 믿는다. 진짜 믿는다. 어? 우리 이 점 사 new 와이프. 이 게임은 또 새로운 버전 나올 때마다 와이프가 바뀌네. 자, 이 점 사 새로운 와이프 우리 젠니 뽑기 드디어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자, 그러면 처음 십 뽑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십 뽑 슛! 처음은 당연히 안 나와. 음, 처음은 당연히 안 나오고요. 이십 뽑째.
삼십 뽑. 네, 다른 건 안 바란다, 젠니야. 딱 반천장에만 나와줘. 나 욕심 없는 거 알잖아. 가보자. 사십 뽑, 오십, 육십. 반천장입니다. 그러면 가보겠습니다. 반천장 슛! 응? 오성 소리가 바뀌었어. 원래 저런 소리 안 났잖아. 아. 아! 예!
어, 그럼 오늘 업무를 시작해보죠.
내 아내임. 예! 그래, 넌 야근해라. 나는 술을 마실 테니. 하나 더? 나 욕심 없는 거 알잖아. 하나 더? 하나 더? 하나 더? 하나. 까비요. 아, 요즘 명조에서 제가 억까 당한 거 생각하면은 여기서 하나 더 떠도 정상 참작을 하지 않았었나. 어, 아님 말고 캐릭터 뽑기는 다 쓰고 갈까요, 일단? 에이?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 제안은 오로지 전무 뽑기를 위해 쓸까 합니다. 자, 가보겠습니다. 처음 십 뽑 슛! 여긴 뜨기만 하면은 까비요. 이십 뽑째, 삼십 뽑 슛! 사십 뽑째. 아! 자, 오십 뽑째 가보겠습니다. 오십 뽑째. 냐하. 오예! 오십 뽑! 오십 뽑! 예! 어? 예? 어? 어? 음?
저 연구원 설지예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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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모든 만
여기 설치, 여기, 여기 선 하나 쓱 긋고 싶네, 그냥. 예! 아! 게임 존나 재밌다! 아, 뭐야.
알람 소리가. 네, 일할 시간이네요.
아!
와, 와! 보이십니까? 이 태페미 개쩌는 눈알, 손잡이, 그리고 야근 주머니. 자, 이 친구 맨 처음 봤을 때 되게 아를레키노 같은 느낌이었거든요. 이제 보니 이거 완전 암흑가무 아니야? 아! 뽑았으니까 체험 한번 해봐야지. 그래, 바로 체험하기. 음, 일반 공격에 적당, 적당한 타이밍에 일반 공격? 이 평. 어, 뭐, 뭐 이렇게 복잡해? 몰라. 뭐 하다 보면 되겠지.
소리가.
오, 궁극기.
예, 여기서 낭비할 시간 없어.
오! 뭐야, 머리카락이 빛나! 뭐지? 오! 야근에 빡쳐가지고, 어? 변신했다. 어, 어, 타임!
보고서는
방금 시간 남은 그 야근 수당이야? 오. 예. 전세계 와이프들 특. 화가 이빨이 나가지고 변신하니까 아주 무섭게 생겼습니다. 하지만 무섭게 생겼는데도 이 변치 않은 외모! 너 합격! 넌 내 와이프 할 자격 있어. 전무도 껴줘야지. 교체. 와, 이것도 이미 있었네. 꺼져. 내 새로운 와이프한테 이런 무기 껴줄 수 없지. 에이! 바로 전무. 바로 성장.
응?
성장.
업무 효율이 높아진 것 같네요. 이래선 게으름도 못 피우겠네.
업무 효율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효율이 좋아졌을걸?
아, 이렇게 강한 힘을. <laughs> 좋네요.
나도 너가 좋아, 제니야. 우리 한 여섯만 놓자. 뭐 이제 뽑기도 했으니까 일하러 가야지. 이... 이... 제니야, 넌 일할 때가 가장 이뻐. 예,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하고요. 저는 빨리 제니짱과 두근두근 야근 다이트를 즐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자, 프로필 사진 당장 바꿔. 새로운 와이프가 왔으니까 프로필도 바로 새로운 와이프로 바꿔야지. <laughs> 진짜 끝! 야, 야, 녹, 녹화 종료했지? 아! 안 돼! 나 와이프 못 잃어! 아, 칸타렐라 짱 미안해. 걘 비즈니스 와이프야. 용서해줘. 요로시쿠. 나한텐 너밖에 없는 거 알잖아. 야, 너랑 나랑은 열만 놓자. 축구팀 만들어야지. 한 후보군도 한 세 명 더 만들까? 아, 아이 스테로요 칸타렐라 짱. 나 너 못 잃어. 어? 야!